요강따까의 그때 그 이야기 사관생도와 반지 삼 편. 여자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레 군번줄을 목에 걸어봤어요. 차갑고 묵직한 금속이 목을 타고 내려와 몸에 착 달라붙었어요. 군번 두 개와 그 사이에 걸린 은반지가 가슴골로 파고들었어요. 그 순간 여자는 이유도 모르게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대요. 군번줄에서 조심스레 반지를 꺼내서 손가락에 끼워도 봤어요. 자신의 약지에 영락없이 꼭 맞는 반지. 신데렐라 구두도 아니고 이렇게 맞춘 듯이 꼭 맞을 게 뭐람? 어머, 내가 남의 물건으로 왜 이러고 있대? 여자는 순간 부끄러운 생각이 들어서 얼른 반지를 군번줄에 도로 걸었어요. 누가 지켜보는 것도 아닌데 자꾸만 얼굴이 달아오르더래요. 반지가 걸린 군번줄을 도로 소파에 넣을 수도 없고 달리 어디 둘 데도 없고 해서 잠시 목에 걸고 청소를 계속하고 있는데 군복을 입은 한 남자가 룸으로 뛰어들어왔대요. 남자는 매우 황급하게 소파를 뒤지더니 룸 구석구석을 훑었어요. 그러더니 절망에 찬 몇 마디를 내뱉었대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제야 걸레를 들고 있는 그 여자를 발견하고는 무언가 말을 꺼내려다가 여자의 목에 걸려있는 군번줄을 발견했어요. 순간 남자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어요. 먹이를 앞에 둔 사자처럼 사납고 날쌔게 달려들어 그녀의 가슴골에서 군번줄을 낚아챘어요. 아야! 여자의 입에서 외마디 비명이 흘러나왔어요. 여자의 목에 선명한 생채기가 생겼어요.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여자는 아파할 겨를도 없었대요. 여자는 사시나무처럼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말했어요. 왜, 왜 이래요? 여자의 말을 들은 남자는 더 사나운 표정으로 여자를 노려봤어요. 당신 도둑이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